네, 2025년 6월 25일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미라클 모닝 266번째 영상, 266번째. 그동안 제 몸과 마음이 파업을 했었어요. 좋게 얘기하면 파업이죠. 게을러서 안 한 거고. 제 유튜브 영상의 프로필이 거기에 적혀있는 말이 꼴찌도 한번 인생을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모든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인생을 알차게 보내기 위한 모든 도전을 해보겠다. 그동안 참 속상했고 가슴 아프고 자책하고 그런데 오늘부터 한 가지만 하기로 했습니다. 기특하게. 예, 제가 오늘 아침에 지금 화장실 갔다 나와서 체중을 쟀더니 체중이 83.1kg였어요. 83.1kg. 네, 목표 71kg대를 지금부터 한번 해봅니다. 아유, 어떡하지? 이렇게 선언을 했으니 해야 되잖아요. <laughs> 예, 달리기. 오늘부터 이 시간에 달리기 해서 매일매일 체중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일단 71kg대로 먼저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동안은 참 너무나 많이 좀 게을렀었어요. 안 했었죠. 벌려놓은 게 많아가지고 그 벌려놓은 것 때문에 참 많이 안 했는데 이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달려라 꼴찌라는 이름이잖아요. 꼴찌를 했기 때문에 참 인생을 586세대 끝 무렵이고 인생을 참 좀 너무 게으르게 보냈다라고 생각해서 어느 순간 좀 알차게 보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 좀 많이 그래도 이뤄냈습니다. 그러다가 요즘 너무 많이 벌려놓은 게 있어서 하고자 하는 게 많다고 얘기를 했더니 지켜지지가 않아서 지켜지지 않은 게 이제 실망이 되고 그래서 안 하게 되고, 그래서 이러면 안 된다, 더 이상 이러지 말자 라는 생각으로 오늘부터 달리기를 합니다.
체중을 먼저 빼겠습니다. 그래서 성취감을 먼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특하게 그렇게 하면 다른 모든 것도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정말 할 수 있을까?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 네, 얼마나 걸릴지라도 네, 반드시 해보겠습니다. 네, 2025년 오늘이 6월 25일 수요일이고요. 미라클 모닝 266번째 영상. 네, 한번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오늘 했던 거에 대한 평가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점점 발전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를 시작해서 그걸 하고자 하면 발전된 생각을 하게 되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리기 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합니다. 키로수는 4km입니다. 4km. 제가 거리를 재봤더니, 길이를 재봤더니 4km 달리기입니다. 4km 달리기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